베드로전서 4장 10절에서 11절까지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으로는 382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 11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큰일이 났습니다. 오늘따라 여러분들을 바라보는데 제 눈이 좋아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따라 여러분들이 왜 그렇게 사랑스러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전에 찬양할 때 눈을 씻고 계속 비벼봤는데 다시 봐도 또 봐도 더 봐도 여러분들은 참 사랑스러운 그런 성도님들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임직자 또 오전 투표를 통하여서 또 중요한 또 선거 선출을 하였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꿋꿋이 그 자리를 지키셔서 수고하는 가운데 일꾼을 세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분들을 좀 바라보시면서 진짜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습니다. 그렇게 조금 격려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한 번 더 이제 화답을 해드려야겠죠. 나도 고생 많았습니다. 그렇게 한번 그렇게 말씀드려 주시겠습니까? 옆에 보시면서 나도 고생 많았습니다. 네. 네, 서로 고생하기도 했고 또 나도 고생했으니 또 서로를 좀 알아주고 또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풍성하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모든 직분자들을 가리켜서 제직이라고 말합니다. 거기에는 서리 집사님, 장리 집사님, 권사님, 당회의 장로님들, 교회의 모든 섬기는 직분자들을 제직이라고 하죠. 여러분, 직분은 봉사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직도 봉사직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근데 교회마다 재직으로 임명된 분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실상 섬기는 현장에 가보면 섬기는 사람들이 날마다 부족하다라고 말합니다. 혹여나 이 자리 가운데 순간 뜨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25년은 지나갔으니 다가오는 26년 가운데 섬김의 현장으로 가셔서 그 부분들, 섬김이 필요한 부분들을 좀 채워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벌써부터 저에게 들려오는 소식들이 있습니다. 찬양대 인원이 부족하다. 식당 봉사 일손이 부족하다. 그거 왜 저한테 얘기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여튼 그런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네, 부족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잠깐 광고 시간인 것 같은데 여러분, 일손이 부족하다고 하니 혹여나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섬김의 현장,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곳이구나라고 생각하시고 그곳으로 뛰어들어가셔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매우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있다면 디아코니아, 섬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섬김이라고 하는 이 디아코니아라는 용어는 시중드는 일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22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여기서 섬긴다는 것이 디아코니아, 시중드는 일이죠. 예수님 스스로 나는 시중드는 이로 너희 가운데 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가운데 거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존재하는 직분자들 중에 예수님보다 더 높은 그런 분들 있으십니까? 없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김의 직분을 감당하셨다라고 한다면 재직, 직분의 의미 또한 섬김을 떠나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 재직으로서의 우리의 마음, 오늘 우리의 중심을 다시 한 번 더 재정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재직으로서, 일꾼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섬겨야 될지 오늘 다시 한 번 더 마음속에 다짐하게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떤 직분자를 찾으시는가? 두 번째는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렇다면 섬김의 목표는 과연 무엇이어야 하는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간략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어떤 직분자를 찾으시는가? 그 첫 번째는 바로 은혜 받은 일꾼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은혜 받은 일꾼으로서 이 성산교회를 세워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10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성령의 은사를 말합니다. 그런데 휘황찬란한 방언, 예언, 신유 같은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과 구제와 사랑과 다스림, 그 외에 긍휼히 여김, 교회를 세우는 데 필요한 모든 기능을 일컬어서 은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은사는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그러나 목적은 단 하나, 교회를 세우고 섬기는 것. 철저하게 교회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 주신 도구이자 달란트가 바로 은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여러분, 이 말씀은 초대교회 집사직의 시작을 알리는 그 유래를 알리는 말씀인데요. 직분상으로는 집사직과 사도직이 다릅니다. 하는 일도 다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 초대교회를 세우는 일꾼으로서 이 집사직을 맡겨주실 때 그 자질은 집사직이나 사도직이나 크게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딱 하나, 성령 충만한 집사, 은혜 충만한 일꾼을 집사직으로 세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어떠한 직분을 맡았느냐 보다도 교회를 섬기는 일꾼의 자질은 바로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은사도 그렇고 은혜도 그렇고 다 값없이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가 받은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무상으로 받은 것이 은사고 은혜고 그리고 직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마땅하겠습니까? 마태복음 10장 8절에 말씀하시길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재능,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교회를 위하여서 나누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자원하는 섬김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일꾼들이, 제직들이 가장 먼저 은혜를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만큼 충성할 수 있습니다. 충성하려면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 받음 없이 충성만 하려고 한다면 굳이 비유하자면 연료가 없는 자동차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진되어서 더 이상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은혜 받고도 일하지 않는다면 그 모습은 연료를 가득 채워놨는데 주차장에 폐차 수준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그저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그런 자동차와 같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섬겨야 하고 섬기려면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은혜 받은 일꾼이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은혜가 임하는 곳에 여러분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디에 은혜가 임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자리에 은혜가 임하는데 그곳은 바로 우리가 있는 예배의 자리, 또 한 군데가 더 있죠. 바로 기도의 자리가 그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아주 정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통로가 예배이고 은혜 받는 자리가 기도라고 한다면 재직으로서 우리가 충성스럽게 일할 수 있는 비결은 모든 것에 앞서서 예배에 올인하고 모든 것에 앞서서 기도에 힘쓰는 재직이 될 때, 그때에 비로소 이 사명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신 사명 감당할 때 내 힘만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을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고 더 감당해 나갈 수 있고 계속해서 그 사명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쉰다고 해서 여러분 온전한 그 힘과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는 그 능력을 받을 때에, 그 능력으로 가득 채워질 때에, 은혜를 받을 때에 교회를 여러분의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를 지켜가고 또 섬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예배 자리에 직분자 되신 재직분들, 여러분의 은혜의 저장고 안에 연료가 얼마나 차 계십니까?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꽉 차 있으십니까? 아니면 한 3분의 2쯤 차 계십니까? 아니면 절반? 아니면 앵꼬 상태이십니까? 완전 바닥을 치고 계십니까? 그럼 사람마다 다르겠죠. 여러분, 그런데 나에게 은혜가 부족하다, 나에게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시는 그런 재직들이 계시다면 은혜의 충전소로 오시길 바랍니다. 은혜의 저장고로 나아오십시오. 은혜의 주유소로 여러분이 나와서 가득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직들은 먼저 이 일에 헌신해야 하겠습니다. 재능만 가지고 안 됩니다. 재능만 가지고 앞서 나아가다가 그것을 남발하게 되고 남용하게 됩니다. 제대로 은사를 사용하는 비결은 하나님 만나는 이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은혜를 누릴 때 비로소 우리에게 주신 그 재능도 쓸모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은혜 받은 제직이 되어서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영광스러운 일을 잘 감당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 받음이 제직의 자격이라면 그 다음 이제 우리는 청지기가 되어서 서로를 봉사의 대상으로 삼고 섬겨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선한 청지기로서 봉사하실 수 있는 제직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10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여러분, 여기 나오는 청지기는 당시 주종관계가 이루어졌던 그 신분제 사회에서 일반 종들과는 조금 다른 자들이었습니다. 직능상 역할은 주인의 일을 대행하는, 특별히 재물을 관리하고 대신하는 일에 능했던 자들이 청지기였죠. 물론 주인과는 다르지만 주인과 같은 책임의식을 가지고 섬겼던 자가 청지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이 청지기로서 제직들이 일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데 그냥 청지기라고 말하지 않고 어떤 청지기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10절에 선한 청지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청지기 중에서도 선한 청지기가 있고 또 나쁜 청지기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겠죠. 주인의 것을 관리하는데 마치 그 주인의 것을 자기의 것인 양 마음대로 남용하고 사용한다면 그건 나쁜 청지기겠죠. 근데 반대로 주인의 것을 주인의 뜻대로 잘 관리한다면 그 사람은 선한 청지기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선한 청지기로 봉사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때 선한 청지기로서 섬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뜻을 밝히 알 수 있겠습니까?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 해보실까요? 사무엘상 3장 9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재직들은 이 예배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할 겁니다. 근데 설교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개인적으로 성경 말씀을 읽고 큐티 생활을 해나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그 말씀을 통해 경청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인생의 좌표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자 힘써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시간 있으면 뭐 해야겠습니까? TV나 보자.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 있으면 뭐 해야겠습니까? 스마트폰 보자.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이 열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나아가는 그런 일꾼이 될 때 일하면 할수록 그 일하는 것의 열매가 맺어져 가고 섬기면 섬길수록 빛나는 그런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서로를 섬김의 대상으로 끝까지 삼을 수 있고, 여러분, 나 자신이 섬김을 받으려 하는 입장이 아니라 자꾸 섬기려 하는 그런 위치에 자기 자신을 둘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 일방적으로 섬김을 받아도 되는 허용된 사람들, 그 한 부류, 그 사람들이 있다면 저는 딱 한 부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새가족들입니다. 새가족들. 우리 교회에 적응해서 이제 정식 멤버가 되기까지 그 새가족들은 마치 신생아와 같기 때문에 그들에게 올인하여서 섬겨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가 이미 새가족부를 졸업했는데도 여러분 여전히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오히려 섬겨야지, 섬길 자리를 찾아 나서야지 라는 마인드가 우리 재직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겠습니까? 섬김 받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만 계속해서 있게 된다면 오래 지나지 않아서 점점 교회 가운데는 고객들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비스를 제공받는 고객이 되면 여러분, 고객의 눈에는 좋은 것만 보이겠습니까? 안 좋은 것만 더 보이겠습니까? 안 좋은 게 더 많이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고객들은 깐깐합니다. 흠과 티를 잘 봅니다. 그래서 혹여나 여러분 가운데 교회의 흠과 티가 계속해서 보인다. 여러분, 그러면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아, 내가 섬기는 자리보다 내가 점점 고객 중심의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러나 고객이 아닙니다. 주님의 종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된 자로 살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여러분, 결함이 보이면, 부족한 것이 보이면 일꾼이라고 한다면 스스로 담당하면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러나 고객은 절대 자기가 안 움직입니다. 교회의 종들을 부르고 부리죠.
여러분, 아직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 들어왔지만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아직 은혜로 변화받지 않았다라고 스스로 생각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러면 계속 고객으로 살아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은혜를 받아 직분을 받은 일꾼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나는 고객이 아니요 오직 주의 일꾼이요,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서비스를 주는 사람으로서 그 종의 의식을 가지고 섬김의 자리를 찾아 나아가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섬김받기를 기뻐하기보다 오히려 섬김의 대상을 찾아 나서고 섬김의 자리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래서 주님께 기쁨을 안겨드릴 줄 아는 그런 선한 청지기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는 섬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섬김의 목표는 고정불변이죠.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재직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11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모든 직분자의 공통의 목적은 단 하나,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일꾼들이 총동원해서 세우는 나라는 내 나라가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은 반드시 분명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기 영광에 도취되면 사실은 그때부터 직분자로서의 쓰임은 마무리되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또 반역까지 해서 왕위에 올랐던 그 압살롬의 왕위가 왜 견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까? 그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죠. 자기 이름에 기념비를 세웠다는 것. 아무리 큰 업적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기 이름의 기념비를 세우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은 거리끼는 트로피가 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기 이름에 관심을 가지면서부터 부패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내 나라, 내 영광, 누군가 나를 알아주기 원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부패는 서서히 진행되어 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기도하되 이런 기도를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115편 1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아멘. 여러분, 때로 교회에서 서로를 위해서 박수를 쳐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내가 잘해서 받는 게 아니죠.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해야겠죠. 주님, 이 박수는 지금 제가 받고 있지만 사실 이 박수는 주님이 받으셔야 하는 박수입니다. 지금 이 박수를 제가 대신 받고 있지만 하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래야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갈채가 나로 일하게 하고 나로 쉬게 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일 수 있겠죠. 우리는 이것과 상관없이 어떻게 해야 마땅하겠습니까? 우리가 설교 전에 함께 찬양했던 고백처럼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겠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였습니까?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바로 우리 제직들이 가져야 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직분자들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은 그 영광 위하여 살아드리리라 라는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셔야 하겠습니다. 섬김의 마지막 자리가 영광 할렐루야가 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두 달 좀 남았나요? 여러분, 이제 26년 새해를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점에서 섬김의 직분, 교회 일꾼 되신 여러분, 오늘 들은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직분자를 찾으신다고요? 은혜 받은 직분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섬김으로 섬겨야 되겠습니까? 선한 청지기와 같이 서로를 위하여서 봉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섬김의 목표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섬겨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내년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하는 가운데 또 혹여나 섬기는 그 과정 속에서 섭섭이가 마음에 들어올 때 여러분, 그 섭섭이와 친구하지 마시고 그 모든 마음들을 쫓아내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지, 그러한 마음으로 선한 청지기로서의 그 역할들을 은혜를 받아 끝까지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